네, 안녕하세요. 달보러가자에서 기타를 치고 있는 안달헌이라고 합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파워 코드가 만들어지는 어떤 그런 알고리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그 파워 코드들을 가지고 이제 실제 연주에서 어떻게 써먹을 것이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락 음악 같은 거 되게 보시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쪼개지는 듯한 그런 비트로 이 파워 코드를 많이들 사용을 하고는 합니다. 저희 달보러 가자의 음악 중에도 보면은 이게 어떤 노래냐면 그 신촌역에서라는 달보러 가자의 음악을 들어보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파워 코드가 실제 녹음판에 들어보시면은 <clears throat> 녹음되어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파워 코드를 과연 이제 왼손으로 잡는 건 알았어요. 뭐 C 이렇게 잡아가지고 밑에 옆에 옆에 누르면은 이런 파워 코드가 만들어지는 걸 알았어요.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면은 오른손으로 어떻게 연주하는지를, 어떻게 연주해야 될지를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알아본 다음에 연습을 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가장 쉬운 그리고 가장 기초적인 연주는 무엇이냐면은 이제 그 보통 이제 4분의 4박자라고 해가지고 4박자 가지고 연주를 많이들 하시는데 이 4박자를 다 채우는 거예요. 한 번의 터치만으로. 어떻게 치냐면 좀 느리네요. 메트로놈은 80 놓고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둘, 셋, 넷, 레, 둘, 셋, 넷, 미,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이번에는 두 박자씩 나눠서 두 번 연주를 해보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표로 따지자면 2분음표가 되겠죠? 1, 2, 3, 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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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다음으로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박자를 네 번으로 쪼개서 다 모든 박자의 연주를 해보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1, 2, 3, 4. 네, 다음에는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이거를 N박으로 한번 쪼개보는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이러면 8개의 박자가 나오죠. 이렇게 8개의 박자를 이제 모두 downstroke로, up 섞으면 안 돼요. downstroke로 8개를 한번 쳐보는 거예요. 둘, 셋, 넷, 1, 1, 2, 3, 4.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패턴은 8번 쳤잖아요 방금. 딴딴딴딴딴딴딴딴. 근데 이걸 둘 두 개씩 짝지으면은 총 4쌍이 나오겠죠. 딴딴딴딴딴딴딴딴 4쌍이 나오죠. 요 중에서 그 4쌍 중에 앞에 거를 안 치는 거예요. 어떻게 되면 1, 2, 3, 4 으빠 빠 빠 빠 빠 빠 빠 빠 이렇게 되겠죠. 쳐볼게요. 1, 2, 3, 4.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패턴은 맨 처음에 C를 두 마디를 쳤는데 한 마디씩 치시면서 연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패턴은 뭐냐면은 이번에 거 전에 했던 거는 앞에 박자가 없었잖아요. 이번에는 두 쌍 중에 뒤에 게 없는 거예요. 어떻게 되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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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이 이제 쉼표, 쉬는 거를 의미해요. 소리가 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걸 한번 쳐볼게요. 1, 2, 3, 4. 이제 소리가 안 나게 하는 거를 어떻게 이제 mute라고 하죠. mute를 어떻게 하면은 할 수 있을까요? 라고, mute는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은 쳐놓고 요 손날 있죠. 요 손날, 새끼손가락 밑에 손날로 줄 이렇게 탁 건드려주면은 얘네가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둘, 셋, 넷 치고 이렇게 mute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마디에 4개를 치는 4분음표랑 뭐가 다르냐, 4번 치는 건 똑같은데 이렇게 여쭤보실 수 있는데, 물어보실 수 있는데 뭐가 다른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4번 끊어치는 거 이렇게 치죠. 근데 끊어치는 건 어떻게 치냐면 4번 치는 건 똑같은데 이제 앞에 거는 한 박자를 채워야 되니까, 한 박자씩을 채워줘야 되니까 음이 유지가 되는 반면에 뒤에 거는 이제 음이 유지가 되지 않고 쉼표가 발생하게 되죠. 이렇게 5가지 패턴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되게 간단한 패턴 같아 보이지만은 얘를 이제 메트로놈에 시간을 좀 투자하면 하실수록 이 비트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드럼이랑 합주를 했을 때 드럼에 좀 잘 붙는, 잘 묻어가는 그런 파워코드 연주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똑같은 거 치더라도 연주자마다 소리가 천차만별이고 느낌이 천차만별인데 그건 이제 연주자마다의 그루브가 달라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게 잘못된 그루브다 그러면은 좀 튀어요. 리듬이 좀 어지럽게 느껴지고 헤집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연주를 하실 때 이런 기본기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나중에 곤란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코드 진행을 하나 간단하게 좀 적어봤는데요. 이 코드 진행에 맞춰서 연습하시면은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있는 진행입니다. 잘 안 보이시죠? 이것도 이제 요청하시면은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1번 패턴부터 5번 패턴까지 요 코드 진행 두 개가 있거든요. 1, 2번으로 모두 쳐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온음표인데 1번 패턴, 셋, 넷. 온음표 2번 패턴, 자, 2분음표 1번 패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다시 2분음표 1번 패턴, 둘, 셋, 넷. 2분음표 2번 패턴, 4분음표 1번 패턴, 셋, 넷. 다시 셋, 넷. 2번 패턴, 자, 이제 8개로 쪼개는 거 8분음표 1번 패턴부터 가볼게요. 1, 2, 3, 4. 2번 패턴. 자, 8분음표인데 네 쌍 중에 앞에가 쉼표인 패턴, 1번 패턴. 1, 2, 3, 4. 2번. 자, 이번엔 8분음표인데 뒤에 거 없는 거. 1, 2, 3, 4. 2번.
네, 이렇게 5가지 연주 패턴과 8마디짜리 2개의 코드 진행을 배워봤는데요. 요것도 한 주간 잘 연습해 오셔서 다음 영상의 진도와도 맞물려서 실력이 상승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알람 설정은 서비스고요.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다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달보러가자에서 기타 치는 안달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Peace.